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마지막 주차인 5주차 수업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 네, 저는 정쌤이고요. 오늘 배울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바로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마저 배우지 못했던 관계대명사 that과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관계 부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시간인 만큼 조금 더 타이트하게 배우겠지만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바로 관계대명사 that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관계대명사 that. 자, 관계대명사 that은 언제 쓰는 것일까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죠. 선행명사가 사람일 경우에는 who를 쓰고 선행명사가 사물이나 동물일 경우에는 which를 쓴다고 했었죠. 그러나 이 that은요. 선행명사를 이렇게 영어로 쓸게요. 선행명사가 사람이던 동물이던 사물이던 관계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선행명사에는 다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that은요, 소유격에서는 쓸 수가 없다라는 것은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밑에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배웠던 것을 짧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이 색으로 해보면, 자, 사람일 경우에 주격은 우리가 뭘 썼죠? Who. 그럼 사물이나 동물의 경우에는 which를 썼었죠? 그쵸? 하지만 여기서 우리 이 that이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that을 써도 됩니다. 여기서도 역시 that을 써도 됩니다. 자, 그러나 우리 이 소유격에서는 안 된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사람이 소유격 쓸 때는 whose를 썼었고 여기에서도 역시 whose 또는 of which 이렇게 썼었죠. 그러나 that은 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목적격. 목적격은 여기서 whom 이렇게 썼었죠, 우리가. 이것은 역시 that으로 바꿔서 쓸 수 있으며 사물이나 동물일 때도 which를 썼었지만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때요? 잘 아시겠나요? 그래서 예시를 한번 더 들어볼게요. 자, 사람일 경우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I have an uncle. 나는 삼촌이 있습니다. Who lives in 부산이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원래 여기서 이 who 이렇게 관계대명사 who를 썼었지만 주격관계대명사 이것이 that으로도 쓸 수가 있어서 I have an uncle that lives in 부산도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일 경우의 예시를 들어봤으면 사물이나 동물일 경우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This is the watch. 조금 얇아졌죠? 너무 두꺼운 것 같아서 좀 얇게 바꿨어요. This is the watch which was made in Korea. 이것은 한국에서 만든 시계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물일 경우에 주격 관계 대명사로서 뭘 썼죠? Which를 썼었죠. 그러나 that으로 바꿔서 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this is the watch that was made in Korea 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역시나 빠질 수 없이 여기 또 예외라고 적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 예외는 또 무엇이길래 예외라고 되어 있을까요? 바로 전치사와 관계대명사가 세트인 경우 있죠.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요. In which 이렇게 세트인 경우에는 that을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사용 불가. 이거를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쉽게 얘기하자면 in that은 안 된다, on that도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시를 다시 들어볼게요. This is the house. 이것은 집입니다. Which I live in 이라고 우리가 예문을 들어봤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뒤에 in을 앞으로 옮겨 쓸 수 있죠. 그래서 this is the house in which I live 라고 할 수 있고, 그쵸? 이렇게까지 우리가 배웠는데 이거를 그러면 이 which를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있다, 없다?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This is the house in that I live는 안 된다는 거예요. In that이 붙어 있을 수는 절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짧게 하나 더 예시를 들어볼게요.
This is the desk. 이것은 책상입니다. Which I put my bag on 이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역시나 우리는 이 on을 앞으로 옮겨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얘를 on which로 바꿀 수가 있어요. 앞으로 이렇게 옮겨서, 그쵸? 그러나 얘를 on that으로는 할 수가 있다, 없다? 네, 없다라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전치사와 관계대명사가 세트인 경우에는 that을 사용할 수 없구나 라고 이제 암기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는 관계대명사 that만 사용하는 경우 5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요, 또 which나 who 이런 것들이 사용할 수 없고요. 무조건 that만 사용해야 하는 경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첫 번째는 선행명사가 사람과 사물, 또 사람과 동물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시로 하면 또 쉽게 알 수 있겠죠? Look at the girl. 저 소녀와 and her cat. 그녀의 고양이를 봐. That are running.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선행사는 girl과 and her cat. 이거 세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무조건 뭘 쓴다? that을 써야 한다 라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그렇다면 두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는 무엇이냐? 바로 선행명사가 the 플러스 최상급 혹은 the 플러스 서수일 경우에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또 예시로 한번 볼게요. He is the tallest boy. 원래 보통 he라니까 who를 하고 싶잖아요. 그쵸? 하지만 여기서 the 최상급, the tallest가 나왔기 때문에 boy that I have ever seen. 내가 봤던 그 어떤 소년들 중에서도 가장 키가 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the tallest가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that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the 플러스 서수 보시면 Judy is the first girl, 첫 번째 소녀입니다. That comes to school. 학교에 온 첫 번째, 학교 뭐 첫 번째로 도착한 학생입니다. 뭐 이런 뜻이겠죠? Is the first girl that comes to school. 이렇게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로 가볼게요. 세 번째는 선행 명사가 all, every, some, any, no 이거를 포함하고 있을 경우에요. 예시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Everyone that goes to concert looks happy 라고 했어요. 여기에서 앞에 뭐가 있어요? Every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관계대명사 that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이거 암기하면 충분히 할 수 있겠죠? 다음 네 번째, 선행명사가 the very, the same, the only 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을 경우에요. 그래서 예시도 간단하겠죠? This is the very watch. The very라면은 바로 그란 뜻이에요. 바로 그 시계이다. That I lost yesterday. 내가 어제 잃어버린 바로 그 시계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the very가 쓰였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무조건 that을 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선행명사가 의문대명사 who나 which가 사용되었을 경우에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의문대명사 Which of the movies that you watched this year is the best? 라고 물어봤어요. 글씨가 아주 난리가 났네요. 좀 더 예쁘게 써볼게요. 자, which of the movies that you watched this year is the best? 이렇게 관계대명사절이 사용이 되었죠. 그래서 여기서 which라는 선행사 때문에 that을 쓰게 되었어요. 근데 왜 여기서 굳이 that을 써야 하냐? 봐보세요. Which of the movies which you watched this year is the best? 라고 하면 한 문장에 which가 두 개 있으니까 뭔가 틀린 문장 같이 느껴지고 되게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경우에도 우리가 that을 써야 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밑줄을 쳐가면서요. 노란색으로, 네. 자, 관계대명사 that만 사용해야 하는 경우 첫 번째, 선행명사가 사람 플러스 사물 또는 사람 플러스 동물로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을 경우. 자, 두 번째, 선행명사가 the 플러스 최상급, the 플러스 서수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을 경우. 세 번째, 선행명사가 all, every, some, any, no를 포함하고 있을 경우. 네 번째, 선행명사가 the, very, the same, the only를 포함하고 있을 경우. 다섯 번째, 선행명사가 의문대명사 who, which가 사용된 경우. 이렇게 다섯 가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암기하겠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이것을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이렇게 익히도록 해야겠다. 이런 게 나오면 그냥 이렇게 꼭 체크를 해야겠다. 이렇게 습관을 들이시면 훨씬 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하지만 관계대명사 what은요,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빨리 끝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관계대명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은요, 뭐랑 똑같냐면요. The thing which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The thing which가 도대체 뭘까요? 하잖아요. 그쵸? 이거는 선행명사가 사람이 아닌 경우에 사용을 하는 건데요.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understand the thing. 나 그거 이해한다. Which you say. 너가 지금 말한 나 그거 이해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the thing which를 뭘로 바꾸는 거예요? What. 그래서 I understand what you said. 이렇게 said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겠죠. 그쵸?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하나 더 예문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잘 보세요. I cannot understand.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
Anything which she said. 그녀가 말한, 아이고, 제가 완전 헷갈렸었군요. Anything which she said 라고 했어요. 근데 이것도 anything which는요, what으로 바꾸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쵸? 왜냐면 thing which니까. 하지만 이거 될까요? 안 됩니다. 왠지 알아요? 바로 우리가 앞에서 잠깐 넘어가 보면, 자, 우리 앞에서 어떻게 했어요? 3번. 선행명사에 all, every, some, any, no가 포함될 경우에는 무조건 that만 사용해야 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any가 있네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what은 사용할 수가 없고 무조건 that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도 우리가 꼭 유의하면서 이 문장을 다뤄야 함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